선진국은 전시 산업을 공해 없는 산업으로 인식하고 또 국가 그 경제 발전의 한 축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전시 산업을 굉장히 그 육성하고 있습니다. 어, 결국은 이제 우리나라가 계속 앞으로 수출을 확대해서 수출로 어, 경제 성장을 이루고 또 어, 무역 규모 이조 달러를 조기 달성하고 또 어, 국민 경제 성장도 어, 선진국 수준으로 진입해야 되는 과정이 있는데 어, 그 과정에 수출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수출에 아까 말씀드린 첨병 역할을 할 수 있는 전시를 우리 전 국민이 관심 있게 좀 봐주시고, 그러한 전시를 통해서 어, 신기술 트렌드라든지 또 앞으로의 어, 미래의 먹거리 창출이라든지 이런 거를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전시에 대한 관심을 많이 가지고 또 관람도 많이 해주고 이렇게 하면은 전시 효과뿐만 아니고 고용 효과 이런 것도 창출할 수 있다. 그래서 신경제의 어, 창조 경제의 그 가장 핵심이 되는 그러한 게 전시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